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아카시네트워크 코인이 삼천백오십 원까지 다시 눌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래량, 돈을 터트리면서 이제 가격을 부양시켰는데요. 그 캔들의 눌림목까지 뺐다라는 거는 한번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물량을 털고 가겠다라는 의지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요 가격들을 돌파할 때 이제 매수 타점 잡아서 기술적 반등을 노려보시면 되는데, 이제 밑으로 지지선이 삼천백오십 원과 삼천삼백 원짜리의 반등 여부를 확인해야 된다. 그리고 이 구간을 이탈하면 더 크게 무너졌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 제가 저점 매수 타점까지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아카시네트워크 코인의 구월달, 시월달 이제 박스권 구간이 장기화될수록 단타 수익을 반복적으로 네, 활용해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아카시네트워크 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빠르게 수익 챙길 수 있는 이제 저점인 코인들의 타점을 공략해드리고 있습니다. 팔월 오일 알파쿼크 코인의 타점을 팔백칠십 원 밑에서 공략을 해드렸는데요. 어, 타점을 복귀를 해보면 우리 알파쿼크 코인 칠월 폭락했었던 저점까지 무너지고 과대낙폭을 극복하는 상승 반전의 캔들의 자리에서 타점을 공략을 해드렸고요. 그 결과는 사박 오일 동안 약 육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으로 이제 귀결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점 자리 이중바닥 또 삼중바닥 부근까지 구월달 폭락이 나오면 또 저점 매수 타점들 계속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혼자서 어떤 코인들의 매수 타이밍을 공략해야 되는지 종목 선정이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과, 자, 매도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까지 같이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팔 일팔사오 번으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추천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함께 공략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오월달 고점 가격 팔천팔백 원 대비 피보나치 되돌림 통해서 이제 선을 그었을 때, 자, 위로 저항대는 사천백오십 원 가격대를 돌파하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천백오십 원 가격대를 이탈하고 무너지고 저항받고 무너지고 저항받고 무너진 상황이고, 그 가격대를 뚫어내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자, 이 차 저항 오천 원짜리, 그 다음에 오천 원짜리 돌파하면 추가 저항 육천오백 원, 육천오백 원짜리 돌파하면 추가 목표가 칠천오백 원 캔들, 그 다음 상방은 이제 전고가짜리 팔천팔백 원짜리 설정해 드립니다. 그래서 임의적으로 이제 파동을 그렸을 때 요렇게가 일단은 유월달, 팔월달 과대낙폭 겪으면서 만들어진 박스권이에요. 그래서 지금 사월 상장 이후에 두 달 정도 조정받았고, 그리고 두 달 정도 기간 조정 거쳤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두 달 정도 구월에서 시월, 십일월까지 이제 상승을 충분히 기대해 볼 수가 있는데, 어 이제 이 개월 조정받았고 이 개월 반등하면서 상승 흐름 가져간다라고 가져간다면 위로 저항대 사천백오십 원 돌파 여부 체크, 그리고 여기를 돌파 못하면 단기 박스권 단타, 그리고 사천백오십 원짜리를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자, 목표가 전략은 오천, 육천오백, 그리고 칠천오백에서 팔천팔백까지 상방 열려 있으니까요. 구월에서 시월 위로 얼마까지 목표가 대응해야 되는지 잘 염두에서 수익 실현 기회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고, 자, 이번 팔월 폭락장에서 만들어진 아카시네트워크 코인의 저점 자리가 대략 이천육백 원짜리입니다. 그래서 쌍바닥 저점 매수, 과대낙폭 매수 기회는 이천육백 원이다. 단 이 구간을 깨기 전에 거래량 터지고 삼천백오십 원 지켜주면서 반등, 지켜주면서 반등했었던 주요 변곡 자리에서 우리 아카시네트워크 코인이 대략 삼십 퍼센트 그리고 대략 이십칠 퍼센트 정도 네, 세력들이 가격을 반등시켰던 과거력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삼천백오십 원과 삼천삼백 원짜리를 기준 잡고 이 구간을 깨지 않고 반등하면 홀딩, 단타, 추가 매수 대응해서 위로 얼마까지 사천백오십 원까지 상방 보시고 꺾이면 매도, 눌렀다 반등하면 재공략, 이탈하면 이천육백 원에서 반등할 때 저점 매수 기회 보시고, 어쨌든 요 구간 어디서 정확히 반등 나오는지를 체크하면서 매수 관점으로 접근한다. 위로는 사천백오십 원까지 목표가 대응하시되 이 변곡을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기록하면 방금 브리핑 드렸던, 어, 추가 목표가 전략까지 잘 이용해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을 최대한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카시네트워크 코인의 실시간 매수매도 타이밍 같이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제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단타 타점들 함께 활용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이제 저점에 잡았기 때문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기회들 함께 공략해 가고 싶다. 그리고 오십에서 백 퍼센트 크게 수익을 노려보는 것뿐만 아니라 단타로 끊어서 이십 퍼센트씩 수익을 창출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실시간 전략들 함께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